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 온코크로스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온코크로스 자 시간에서 지금 사 퍼센트대 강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늘 자름을 보면은 상승분을 반납을 하면서 마감을 했죠. 자, 일 번 캔들을 보시면 이렇게 만 육천백 원 최고가를 만들어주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상승분을 모두 다 반납을 했기 때문에 자, 이 고점, 자 고점에 물려가지고 자 걱정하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이 온코크로스 내용이랑 내용이랑 우리가 매수해야 되는 그 가격까지 모두 다 잡아드릴 거니까 자 영상 끝까지 자 집중해서 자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단 이 온코크로스 자 일봉상 그리고 이제 분봉 같이 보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볼 건데, 자 사실상 이제 단기적으로 횡보 구간이 시작된 건 여기에요. 자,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한 거고, 자 오늘자로 이렇게 추가적인 자 고점 돌파를 위한 시도를 첫 번째로 해준 거죠. 자, 통상적으로 상단 매물을 소화를 할 때 자 첫 번째 돌파에 성공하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 자, 갭상승을 했다가 띄운 다음에 올려서 다시 출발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 지금 시간의 흐름이 여러분들 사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있죠. 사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정확하게 이 구간, 이 구간 위로 현재 갭을 띄워놓은 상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 흐름을 봤을 때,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단에 들어온 이 거래량, 이 거래량을 봤을 때 자 고점을 높여가려고 하는 상황은 분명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윗꼬리 물린 거, 그래서 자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하단에 분봉상으로 보시면은 자 육 일부터 계속해서 지금 돈이 들어오고 있죠. 자, 이때도 들어오고, 자 매번 장 시작할 때마다 돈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돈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데, 자 이 구간들이 모두 다 평균 내면 여러분 딱 이 구간이거든요. 자, 세력이 만 이천 원에서 자 만 사천 원 사이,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뭘 만들어 놨다? 하단에 지금 빠지지 않게 벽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자 일봉에서 이렇게 돈을 띄우면서 주가를 어떻게 했다? 고점을 갱신하고 상단 매물에 대한 소화를 한 거죠. 자, 이런 관점에서 자, 추가적인 상승 여력 너무나도 강하고, 자, 일단 기본적으로 상단 고점이 현재 만 육천백 원으로 찍히고 있기 때문에 자 만 육천 원을 다시 한번 더 넘어갈 가능성 너무나도 자 크다라고 봅니다. 자, 만일 조정이 나온다라고 해도 하단의 벽이 얼마라고 그랬죠? 자, 만 이천 원에서 만 사천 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 구간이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이 자, 눌림목 또는 신규 매수로 잡아갈 수 있는 자, 그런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자, 가격 흐름 딱 요 정도만 체크를 하시면 되는데, 자, 이 온코크로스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아마 자, 단타 여러분들 많이들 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이제 영상 속에서 자, 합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자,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단타 방법, 자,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 먼저 여러분들께 안내를 좀 해드리고, 자, 그리고 온코크로스 자, 내용 흐름 자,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자, 종가 베팅방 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가로 거래하는 방법이 자, 합리적으로 자, 여러분들이 단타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왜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자, 그 이유를 좀 말씀드려볼 건데, 자, 정확하게 우리나라 자, 증시의 특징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 보시면은 자, 올라갈 때도 내려갈 때도 자, 항상 파랑색이 많죠. 자, 파랑색 음봉이 많습니다. 음봉이 많다는 얘기는 항상 시가가 높다는 얘기예요. 자, 시가가 높고 시간이 흐를수록 자, 하락을 하면서 장마감을 한다. 자, 근데 우리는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뭐랍니까? 단타라죠, 여러분들이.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다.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자, 이런 우리나라 증시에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얻어갈 수 있을까? 자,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우리가 이 시가에 자, 매도를 하면 돼요. 자, 그러면은 수익은 저절로 쌓여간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종가를 무조건적으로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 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드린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월 십구일 자, 오후 두 시 오십사 분에 드렸죠. 자, 통상적으로 이 시간에서 자, 세 시 사이에 드리고 있고요. 자, 종가 베팅 종목은 자, 세 종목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자, 맥스트를 드렸습니다. 자, 종가로 드렸어요. 매수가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 동일하고 자, 아침 아홉 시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기 때문에 모든 분들 똑같이 수익을 냅니다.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슈는 경영권 매각, 자, 이 신사 확장 수혜 기대감으로 드렸는데 자, 일 회 부각성 이슈 절대 드리지 않습니다. 자, 최소한 삼 회 이상 지속적으로 이제 부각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철저하게 자, 흐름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은 제가 드리면 마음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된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맥스트 종목의 자, 분봉 보시면 아홉 시 이후에 자, 보시면 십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죠. 자, 우리가 이제 시가에 바로 매도를 해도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자, 큰 수익 충분히 낼 수 있다. 자, 아침에 매도한다고 해서 자, 이, 삼 퍼센트 자, 단타 수익이 아니에요. 충분히 이런 수익 기대할 수 있고 자, 평균적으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자, 많을 때는 상한가도 우리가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에 캔들을 잘 보시면은 자, 이 매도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음봉 나오고 바로 빠지죠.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 자, 뭐라고 그랬죠? 시가가 높고 자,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빠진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이 이렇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보유할 필요도 없고 더 올라갈까 하면서 기대하면서 관망할 필요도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아홉 시, 아홉 시가 땡 하면은 자, 매도하고 거래 종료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들의 수익은 자, 매일같이 쌓인다. 자, 이 종목 여러분들이 백만 원만 투자했다라고 하시면은 바로 자, 십만 원의 수익이 나는 거죠. 자, 검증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은 자, 백만 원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자, 십만 원만 하셔도 됩니다. 자, 그 정도로 자신감이 넘친다. 자, 아무리 못 벌어도 여러분들 자, 점심값 이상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엠 팔십삼 종목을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종가로 드렸고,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 동일하고, 자, 그리고 아침 아홉 시 제가 언제 매도한다고 그랬죠? 시가 변동성에 매도한다고 했죠. 자, 모든 분들이 똑같이 자, 수익을 얻어갑니다. 자, 브이에프에스 십조 원 시장, 자, 이 관련주 수혜로 제가 드린 건데, 자, 말씀드린 것처럼 지속적으로 자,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자, 그런 종목만 제가 드리고 있고, 자, 여러분들은 편하게 자, 매수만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 저랑 거래하면은 하루에 딱 두 번만 거래하시면 됩니다. 자, 종가로 드리면 이때 뭐 한다? 매수하시고, 자, 아침 시가 변동성에 자, 매도하시면 된다. 자, 이렇게 두 번만 하면 돼요. 자, 아무리 자, 여러분들의 본 업무가 바쁘셔도 누구나 참여하셔가지고 이렇게 누구나 똑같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엠팔십삼 종목의 분봉을 보시면은 자, 아홉 시 이후에 자, 십삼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백만 원 투자했다라고 하면은 자, 십삼만 원의 수익이 바로 생기는 거죠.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자, 종가에 매수해가지고 자, 시가 변동성이 무조건 매도하고 나오면 된다. 자, 계속해서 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관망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이럴 수 있습니다. 더 올라가면 어떡하냐? 자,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종목이라면은 제가 종가에 또 드립니다. 또 드리니까 자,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자, 매도해서 수익만 잘 챙기시면 된다. 자, 아침 아홉 시 매도하시고 여러분들은 자, 본업에 집중하시면 돼요. 언제까지? 세 시까지. 세 시에 제가 종목 드린 거를 확인하시고 자, 그걸로 종가에 매수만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단타를 하시다 보면은 자, 매도 타이밍을 놓치면서 자, 본의 아니게 장투로 들어가는 종목들도 많았을 거예요. 자, 그러다가 이제 다른 종목을 거래하면 자, 장투 종목이 또 생기죠. 자, 이런 악순환, 자, 이런 악순환을 여러분들이 끊어내셔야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이 바뀔 수 있습니다. 자, 그 계좌 수익을 위해서 이렇게 종가를 우리가 챙겨가야만 한다. 자, 이거 다시 한 번 더 거듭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수정도 가능하고 자, 거짓말 없이 거짓 없이 실제로 이제 운영되는 방이고, 자, 이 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누구나 이렇게 똑같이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해드립니다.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자라고 자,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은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이 종가 베팅, 자, 여러분들의 자, 수익을 위해서 반드시 챙겨가야 되는 내용이니까 자, 이 부분 꼭 좀 자, 챙겨가서 대박 수익 가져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온코크로스 바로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공지능 활용 자, 신약 연구 성과 발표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성과가 나온다는 얘기는 당연히 시장에서 뭐랍니까? 주가 흐름에 대해서 재평가가 나오기 때문에 자, 지금까지의 이 횡보 구간을 자, 돌파를 할 가능성이 너무나도 자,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하단의 내용을 보시면 온코크로스가 자, 에이아이 기반 신약 개발과 적응증 확장을 통해서 주목받고 있다. 자, 온코크로스는 자체 에이아이 플랫폼을 활용해서 자, 신약 후보 물질을 탐색하고 자, 기존 의약품의 새로운 적응증을 발굴하는 연구를 진행 중이다. 특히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한 신약 개발 방식이 자, 기존 연구보다 빠르고 자, 얼마나 빠르게 되냐면은 자, 기존 연구 같은 경우는 자, 많게는 십오 년 이상도 걸리는데 자, 이거를 일 년 이하로 단축을 한다라고 합니다. 자, 혁신이죠. 말 그대로 혁신. 자, 이런 면에서 지금 계속해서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내용이 확인됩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존 치료제가 적용되지 않던 환자군에서도 효과를 볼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제시가 되고 있고, 자, 신약을 개발한 회사라면은 모든 회사가 이 온코크로스의 매출 대상이라는 거죠. 자, 앞으로 수요가 폭발적으로 자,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걸 시사하고 있고, 자, 하단의 내용 보시면 다국적 제약사들과 협력, 자, 글로벌 시장 진출도 모색하고 있다. 자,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력에 대한 자, 이슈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이 에이아이를 활용한 신약 개발 방식이 제약업계의 패러다임, 자, 패러다임을 바꾸는 핵심 요소로 떠오르고 있기 때문에 자, 이 기술력에 대한 기대감, 자, 어마어마하게 커진다는 얘기죠. 자, 신약 개발의 패러다임을 바꾼다.
자, 그럼 주가의 수준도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아졌다는 얘기예요. 자, 추가적으로 다음 내용 보시면은 자, 온코크로스 성장이 담보된 에이아이 신약 개발 기업이다. 성장이 담보가 됐대요. 자, 무조건적으로 올라간다는 얘기죠. 자, 빠른 수익화가 가능할 거로 이제 전망이 된다라고 자, 증권사 리포트가 나오는데, 자, 아래 내용을 보시면 현재 필연적으로 자, 필연적으로 고성장이 담보된 에이아이 신약 개발 시장에 떠오르는 라이징 스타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안정성이 검증돼서 자, 임상 단계까지 도달한 약물을 분석하기 때문에 자, 수익화가 빠르다. 수익화가 빠르다는 얘기는 자, 우리가 이제 보통 기대 실적이 주가로 반영이 되는 건데 그 주가에 반영되는 속도가 빠르다는 얘기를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주가의 흐름이 생각보다 빠르다는 얘기는 자, 물려도 괜찮고 시장의 재평가도 이미 다시 한 번 더 일어날 수 있는 국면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주가가 jump up, quantum jump up을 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올해부터는 자, 진행 중인 프로젝트의 매출 인식, 첫 해외 약물 평가 서비스 계약 체결을 통한 본격적인 해외 매출 발생이 전망되기 때문에 자, 상장을 할 때보다 시장에서 평가되는 가치는 더 높아질 거다. 지금 이 내용이 확인되고 있죠. 자, 일단 기대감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자, 우리는 지속적으로 매집 관점에서 자, 이 종목 잡아가면 된다라는 거 자, 강조를 거듭해서 좀 해드립니다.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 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자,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올라갈 때도 내려갈 때도 자, 보시면은 자, 음봉이 많죠. 자, 음봉이 많기 때문에 항상 시가가 높다. 그래서 우리가 단타라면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제가 강조를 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종가, 종가 베팅방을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챙겨가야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좀 강조를 좀 해드렸는데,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자, 아자라고 문자 하나씩 보내주시면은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는 자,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자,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